You can have my heart. You can have my soul. I'll give it all. Come take control. New mercies rising. Grace never failing.
안녕하세요, 캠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장소는 강원도 고성 울산바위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는 캠핑장입니다. 인스타 사진 한 장 보고 바로 예약을 잡았는데 후기를 보니 엄청난 골바람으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델피노 리조트를 지나 옛 미시령 고갯길로 진입을 합니다. 나름 바람에 강한 노스페이스 돔 팔 텐트를 들고 왔으니 어느 정도 바람인지 한번 겪어보겠습니다.
어, 여기인가 보다. 느루.
음, 울산바위 전망대.
음, 카페도 있다 그랬거든.
음, 위치는 정말 울산바위와 가까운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심해야겠다. 나 오늘 잘 안 보이겠다.
굴다리 하나 지나 사유지로 진입을 합니다. 여기서도 꽤나 깊게 들어가고요.
나.
음. 저 멀리 강원도 고성 캠핑느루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가 여름에는 방갈로 빌려주는 계곡이더라.
음, 계곡이 있구나.
어, 그냥 방갈로 하나당 얼마 해서.
어머. 울산바위 배경으로 명당 자리는 이미 예약이 찬 상황이라 그 옆 데크 사이트를 예약했습니다. 편의시설과 가까운 유일한 데크 사이트. 왜 데크 위에 작은 돌들이 이렇게 많나 지금 생각해보면 바람에 날린 듯 보입니다. 작은 돌도 날릴 듯한 바람이 불던 곳.
어우야.
촘촘히도 접었다.
데크 사이즈가 사에 오 미터 정도의 사이즈라 지름이 사 미터 조금 안되는 돔팔로 세팅을 하려 합니다. vestibule은 앞쪽으로 빼줄게.
응.
vestibule까지 설치를 하면 딱 오 미터 정도 될 겁니다.
어, 폴대 많기도 하다.
영하 십 도를 넘나드는 급추워진 날씨 탓에 이너를 걸고 바닥 모드로 준비를 했고요. 돔텐트의 특성상 이너 텐트의 설치로 더블 월이 되는 순간 난방 효율은 극대화됩니다.
오늘도 좀 바람이 분다.
어?
바람이 좀 부는 거 아니야?
아, 이 정도 바람 아니지. 하나로 연결된 메인 폴대로 인해 다른 돔텐트에 비해 설치가 좀 쉽긴 한데 노스페이스 텐트의 특성상 강한 텐션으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네요. 뭐 그래도 이 미터 돔 생각하면 이 녀석은 양반입니다.
음. 아, 여기 오빠 골짜기다.
응.
바람 부는 소리가 들리네.
어. 오늘은 추운 날씨와 바람으로 인해 카메라조차 들지 못했고 모든 영상을 고프로 하나로 담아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드론 띄우는 건 상상도 못하고요. 센터로 연결되는 메인 폴대를 스킨 상단에 걸어주는 것으로 설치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보면 조금 이해가 쉽겠죠? 세 개의 처마 폴대와 아홉 개의 기둥 폴대로 자립을 시킬 겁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 상황에서는 혼자 설치가 가능하겠지만 바람이 부는 상황에선 누군가 안에서 들어줘야 폴대가 상하지 않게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폴대 체결이 이렇게 힘이 듭니다.
손 조심.
그리고 세 개의 출입구 위로 지나가는 세 개의 폴대를 키워주면 본체가 완성이 되고요. 하지만 보는 것처럼 쉽지만은 않다는 게 함정이죠. 폴대를 밀어 넣을 때는 휘어주며 넣으면 마디가 풀리지 않는데 이게 참 말로 설명하려니 애매하긴 합니다. 본체 완성 후 이너 세팅 중입니다. 해가 일찍 저물어가는 상황이라 마음만 조급합니다. 본체 스킨 안에 이너 텐트 스킨을 체결한 모습입니다. 오늘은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뒹굴뒹굴 바닥 세팅이고요.
여기 바람인데 오래 걸려?
돔이지만 더블 월 구조로 결로에서 자유로운 세팅입니다.
이 추운 날 열량이 작은 알라딘 난로 달랑 들고 나왔습니다. 돔팔은 이게 가능합니다. 고프로에 소리가 담기지 않아 마이크를 켜봤는데 잠시 불다 멈추는 바람이 아닌 밤새 이렇게 바람이 불었고요. 돔팔이라 이 정도 흔들림이었지 다른 텐트면 잠도 못 잤을 듯합니다. 베스티블 공간에서 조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그나마 돔팔의 베스티블 공간은 좁지가 않아 다행입니다.
음.
바람도 바람이지만 낮은 기온으로 강염을 들고 나오고 싶더라니 일반 버너 들고 나왔으면 쫄쫄 굶었겠죠. 어차피 전자레인지 때문에 갔다 와야 되니까 이거 들고 갔다 올게. 그렇게 밤새 바람은 불었고 첫째 날 밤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다음날 예약 날짜가 하루 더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같은 공간에 있던 다른 두 팀도 다들 날짜가 남아있지만 그냥 가는 게 맞겠다 싶었는지 철수로 분주하네요. 바람이 강한 날엔 산 쪽으로 붙어있는 자리가 그나마 바람을 피할 수 있습니다. 바람으로 인해 잠을 설친 상황이니 철수를 하고 델피노 리조트를 예약했습니다.
땅은 얼었어?
어, 이상하게 땅이 안 얼었다? 흙이 박힌다? 병풍 같은 울산바위 배경 하나 보고 찾은 곳인데 바람이 강한 날은 피하는 게 맞지 싶고요. 이왕 즐기려면 바람이 강한 세팅으로 준비를 해야 할 곳입니다. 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순서 있는 거야. 순서 있는 거야. 그냥 빼면 안 돼.